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오늘 새벽 미 증시는 다우, 나스닥 양시장 모두 내렸습니다. 우리 증시는 종합 오르고 코스닥 내렸습니다. 그 와중에 저는 네 가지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거래량이 뭐 특별하게 다른 점은 없습니다. 어, 이평선은 물론 정배열 상태입니다. 그리고 일봉 패턴은 예, 상승 패턴들입니다. 아쉽게도 이번에는 거래량이 일봉의 추세에 큰 영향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일, 일봉은 일봉 나름대로의 흐름에 따라서 패턴에 따라서 상승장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순서를 바꿔서 볼린저 밴드와 엠에이씨디의 흐름을 보겠습니다. 우선 현대바이오입니다. 오늘 일봉이 장대 일봉이 되면서 장대 양봉이 되면서 어, 볼린저 밴드의 상한선을 넘어섰습니다. 돌파를 했죠. 그리고 엠에이씨디도 예, 매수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음, 상승 초기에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태까지 꽤 긴 기간을 이렇게 이어왔었는데요. 현재는 이 채널을 벗어나고 있습니다. 다음 SBI핀테크솔루션즈, 이것은 오월 십오일에 오월 십오일에 중간선, 중심선을 돌파하면서 상승을 달리기 시작해서 오늘까지 왔습니다. 여전히 상승 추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야스, 야스도 여기서 보시면 중심선을 돌파한 날 매수 시그널이 나왔고 쭉 횡보를 하는 듯 하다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상승장입니다. 대신증권, 대신증권 이건 좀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이렇게 채널을 만들었고요. 아직 그 채널을 완벽하게 돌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히 매수 시그널이 나온 상태이고요. 음, 엠에이씨디에서도 보시면 예, 일종의 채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볼린저 밴드와 엠에이씨디를 보았습니다. 다음은 네, 일단 그물 차트는 이제 뻔하니까요. 다음은 일목균형표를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 현대바이오 예, 상승장입니다. 물론 현재는 아직까지 그 채널을 완벽하게 벗어나고 있지 못하지만 예, 대략 이 정도의 채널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현대바이오 채널을 돌파했고 오십이 주 신고가고 그래서 많습니다. 거기에 이평선 정배열도 덤으로 넣습니다. 다음은 SBI핀테크솔루션즈. 우리가 하나를 빼먹은 게 있는데 뭐냐면 이걸 빼먹었습니다. Stochastic slow죠. 여기서는 이제 상승 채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과열권에서 움직이고 있으니까 매도 아니 매도 시그널이긴 하지만 현재로서는 강세장의 시그널입니다. 다음 야스. 야스도 강세입니다. 대신증권, 네, 이것도 강세죠.
다음은 우리 이제 그 특수 차트, 특수 지표들을 좀 보겠습니다. 뭐냐면 역시계 곡선입니다. 일단 현대바이오부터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매수 전환이죠. 매수 시그널입니다. 매수 전환, 상승 전환. SBI핀테크솔루션즈, 이것도 매수 시그널입니다. 매수 시그널. 야스, 이것도 매수 시그널이고요. 대신증권, 네, 이거는 매도, 아니, 매수 보류 단계에 와 있습니다. 대, 대, 대신증권 현재 매수 보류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신증권이 가장 부정적이고요. 매수, 매수 보류니까 나머지는 뭐 비슷한 매수 시그널 정도가 되겠습니다. 물론 매수 시그널과 매수 시작 시그널, 상승 시작 시그널 또는 상승 전환 시그널은 다 다르, 다르지만 크게 보면 모두 매수 시그널 채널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틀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같은 것으로 보겠습니다. 다음은 복합 차트입니다. 복합 차트 현대바이오, 현재 보합장이라고 보려고 했는데 이거는 약강입니다. 약강, 약한 강세. 다음 SBI핀테크솔루션즈, 이거는 강세장입니다. 야스, 이것은 초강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초강이라는 게 좀 그러니까 우리는 아주 강세가 강한, 음? 강세가 아주 센 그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대신증권 역시 강세장입니다. 매수 시그널들이 쭉 나오고 있죠. 네, 다음, 다음은 피엔에프 차트입니다. 첫 번째 현대바이오, SBI핀테크솔루션즈, 야스, 대신증권입니다. 목표가들을 믿습니다. 적어볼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네 종목이 와 있습니다. 현대바이오 삼만 원, SBI핀테크솔루션즈 만 팔천 원, 야스 사만 이천육백 원, 대신증권 만 오천이백 원입니다. 다음은 재무분석입니다. 현대바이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바이오, 예. 이거는 고평가되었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다시 말을 바꾸면 약간 오버슈팅 된 느낌이 있습니다. 오버슈팅입니다. 다음 SBI핀테크솔루션즈, 이것은 예, 액면가가 없습니다. 액면가 영 원짜리, 영 원짜리도 그렇고 액면가가 없는 종목입니다. 주로 외국계 종, 그 회사에 그 에서 많이 나타납니다. 즉 SBI핀테크솔루션 같이 외국계 회사, 외국계 회사에서 종종 액면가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음 야스, 예, 이건 적정가라고 보겠습니다. 적정가. 다음 대신증권, 야스를 안 봤군요. 야스 적정가로 보겠고, 대신증권 이것은 저평가된 것으로 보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관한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드립니다. 그리고 음, 구독과 좋아요는 매너입니다. 특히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했습니다.